영생을 위해 사람을 죽였다. 천구백구십이 년 전북 익산. 평범한 시골 마을에서 은밀하게 운영되던 사이비 단체가 있었습니다. 이 단체의 이름은 영생교, 그리고 그 중심에는 교주 김기승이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. 김기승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하며 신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를 따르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. 그러나 의심하는 자는 영생의 자격을 잃는다. 그의 말 한마디에 수십 명의 신도들이 가산을 팔아바쳤고 심지어 자녀 교육도 포기한 채 농장 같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았습니다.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경찰은 익산의 한 저수지에서 신도 여섯 명의 시신을 발견합니다. 그들은 모두 얼굴에 상처가 있었고 입엔 천이 틀어막힌 채 익사한 상태였죠. 경찰 수사 끝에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김기승은 일부 신도들이 자신을 의심한다는 이유로 신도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. 그자들은 배신자다. 영생을 얻을 수 없게 되었으니 우리가 먼저 천국으로 보내야 한다. 그 명령에 따라 충성 신도 네 명이 밤중에 피해자들을 납치해 저수지로 끌고 가 집단 살해한 것이었습니다. 믿을 수 없는 건 그 명령을 따르던 신도들의 진술입니다. 죽이는 게 아니라 구원하는 거라고 믿었습니다. 교주님 말대로라면 그들은 지금 천국에 있을 거예요. 김기승은 결국 살인교사 및 사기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공범들은 징역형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놀라운 건 그 이후입니다. 수감 중이던 김기승에게도 수십 통의 편지와 헌금이 날아왔고 지금도 그를 구세주로 여기는 이들이 남아있다는 점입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습니다. 사이비 교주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실제 이야기입니다.